금천하 이 군후로 위문장지 사명과 인물지 건영이라. 자, 이하고 위하고 이 A 위 B, 요것도 B. <clears throat> 지금 천하 사람들이 이 A 위 B 하면은 A를 B로 여기다. 지금 천하 사람들이 군후를 문장지 사명과 인물지 건형으로 여긴다. 군후로 하여금 군후를 문장의 사명하면 사는 맡을 사, 명은 목숨. 그 문장의 목숨을 맡았다. 그 문장이 좋다 안 좋다 이렇게 그 문장의 그 사명을 갖다가 목숨을 맡은 사람으로 여기고, 인물의 건형하면은 저울추 저울대 해가 저울이 돼. 인물을 평가하는 그 저울로 이렇게 여긴다. 그래서 일경 품재며, 품재 이건 막 품평, 한번 그 품평을 거친다면 그 한영주 당신에게 한번 그, 그 평가를 거치게 되면 곧 된다. 가사 훌륭한 선비가 된다. 그런데 지금 군우께서는 어찌 석 아깝게 아낀다. 어찌 아끼는가? 개전 섬돌 앞의 영처감 한자 남짓한 땅. 그러니까 자기를 테스트하고 하는 것은 아주 한평정 한자 한자 남짓한 그 정도 땅이면 되는데 왜 그런 자리를 마련해 주고 섬돌 앞의 한자 남짓한 땅을 아껴 가지고 이 사, 이 이백으로 하여금 못하게 하느냐. 나로 하여금 눈썹을 치켜 올리고 기계를 토하여 기운을 통하, 토하여 격앙 올린다. 청운, 청운의 뜻을 갖다가 높여, 높이 주지 않는가.
옛날에 왕자사는 왕자사는 왕윤이라는 사람인데 자사는 이, 이 사람의 그 자고, 왕윤이라는 사람이 예주의 자사가 되어 가지고 그 예주의 자사가 되어 가지고 예주로 그 부임을 하는데 그 미학의 부임하러 가는 도중이다. 수리에 내리기도 전에 즉 곧 벽, 요거는 임금벽인데 요서는 부르다. 그 훌륭한 인재가 있다 하면은 그 사람 빨리 불러들인다. 순자명이라는 사람을 즉시 불렀고 기하거에 그 예주에 도착해서는 이미 그 수리에 내려서는 예주에 도착해서는 또 불렀다. 공문거라는 인재를 불렀다. 산도, 이거는 산도는 죽림칠현의 한 사람인데 산도는 그 사마시하고 다시 또 이렇게 나와가 벼슬도 했다. 산도라는 사람은 되었다. 기주의 자사가 되어가지고 견요, 견요는 요서는 막 살펴다, 견발하면 살펴 뽑다. 삼십난지란 사람을 살펴 뽑아가지고 혹은 더러는 시중이 되고 상서가 되게 하였으니 앞대의 아름다운 것이고 군우께서 지금 군우께서도 또한 한번 청거했다. 엄 하면은 요거는 성이고 협률하면은 음악에 관한 그 음악을 맡은 그 벼슬 이름인데 엄씨라는 협률을 한번 청거를 해가지고 조정에 들어오게 하여서 비서랑이 되게 하였다. 그리고 또 그 중간에는 최종지라는 사람, 그리고 방섭조, 여헌, 허영의 무리들 중에 혹은 자, 이 하면 뭐뭐로서 요 뒤에 명사가 나오니까 요 명사로서 재주와 명예로서 견지, 견 요거는 피동을 나타낸다. 알을 당하다, 알게 되었다. 재주와 명예로서 알려지고 또 더러는 청백으로서 아주 깨끗함으로서 상을 받게 되니 백, 내가 저가 매번 본다. 그들이 함은 은혜를 입어가지고 자신을 어루만져 자신을 다지고 자신을 닦아서 충과 의를 분발하는 것을 매번 봅니다. 백이 차 감격하여 저는 이로써 감격을 하여 알게 되었습니다. 군우께서는 적심하며 충심, 충심을 재현 여러 현인들의 복중에다가 밀어여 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까닭이다. 불기타인하고 다른 사람에게 가지 않고 원합니다. 몸을 내 자신을 갖다가 맡기기를 원한다. 국사 하면요, 한 형주를 갖다가 지칭하는 거예요. 아주 나라의 선비. 자, 그대에게 당신에게 자신을 맡기기를 원하노니 당 요거는 혹 그러할 당, 혹시라도 위급하고 애로울 때 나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게 되면 감히 효 요거는 힘써 노력하다, 뭐 바치다. 이 미구 하찮은 이 몸을 갖다가 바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비요순이면 사람이 요임금과 순임금 같지 않을진데 요임금과 순임금이 아니면은 누가 능히 다 할 수 있겠습니까? 선 용어는 잘하다. 모든 것을 다 잘할 수가 있겠습니까? 백이 저가 모유주 요거는 화가 핵, 핵. 그러니까 모 요것도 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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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 그러니까 모유주핵 이거는 나라에 갖다 정책을 갖다 꾸미고 일하는 그러한 것은 안 이것은 어찌 어찌 능히 스스로 아주 자랑하고 잘한다고 뽐낼 수 있겠나마는 이런 거는 잘 못하지만은 지어 제작하여서는 이러다 제작에 이르러서는 글 쓰는 데 있어서는 적성건축안이 아주 많이 쌓아 놓았다. 많이 제작을 하여 자, 책 요거는 뚫뚫 많은 그 굴대, 굴대 그렇게 책이 돼. 많은 책들을 갖다가 제작하여 만들어 놓았으니까 욕 바랍니다. 진예 더럽히다 시청하면 그 눈과 귀를 갖다가 더럽히고자 한다. 이거는 자기 작품이 아주 하찮으니까 이 작품을 보는 사람의 눈이 더럽혀지고 그러하는 눈이 더럽혀진다면 눈과 귀가 더럽혀진다는 아주 자기의 자기의 겸칭이다. 그래서 그 한영주 당신의 눈과 귀를 갖다가 아주 더럽히고 싶지만 그렇게 봐주기를 바라지만 두렵다. 조충하면 요거는 새기다. 벌레가 깔, 깔아묻듯이 새기는 아주 하찮은 하찮은 그 뭐고 재주다. 그 속이 작은 아주 미약한 그 재주가 불합대인이라 대인에게 맞지 않을까 두렵다. 두렵지만 만약에 사간 보아주신다면 주요하면 꼴추자 뗄나무 요자가 꼴을 베고 뗄나무를 베는 그러한 사람은 그러니까 아주 그냥 미천한 사람이에요. 자기 자신을 갖다가 비유해가 겸칭한 게 돼. 내 자신같이 하찮은 사람의 작품을 갖다가 보아주신다면 원합니다. 주시기를 원합니다. 집필 종이와 붓을 주시고 그것과 아울러서 글을 받아 적는 사람을 보내주신다면 연후에 태물러나 청소하고 아주 조용한 한가한 집을 갖다가 청소해가지고 선사하면 고치다 수선해가지고 뺏긴다. 선사하면은 작품을 갖다 정렬해가지고 다시 한번 살펴보고 교열을, 교열을 해가지고 정상 올릴 것이니 바라건대 청평과 결록이, 청평 용어는 아주 보금이고 결록은 아주 보옥, 아주 좋은 옥인데 이 청평을 갖다가 알아본 사람이 설시, 설촉이라는 사람이고 그 보옥을 알아본 사람이 변화라는 사람이다. 그래서 그 보금과 보옥이 설씨 집안과 변씨 집안에서 장 아주 훌륭한 좋은 평가를 받, 받았듯이 그러하기를 바라노니 바라건대 미루어서 헤아려서 하류하면 하차는 부루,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갖다가 겸칭한 것. 내 같은 하류를 갖다가 미루어서 크게 열어주시기를, 건장하고 꾸미는 길을 크게 열어주시기를 오직 군우께서는 도지하라 지 여기 대장 장식을 갖다가 해줄 수 있는 그 길을 갖다가 도모해 주시기를 바랍니다.